어서오세요. 진짜야만돼 유튜버 유니온메이드입니다. 제 그동안 잘 지내셨죠? 자, 부모님 안녕하시죠? 자, 그럼 자, 오늘 유튜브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주제, 자, 컴플렉스를 어떻게 극복하냐입니다. 뭔 말인지 알죠? 자, 제가 이 목소리를 갖기까지 제가 뭐 나이 때부터 뭐 응예 응예 뭔 말인지 알죠? 뭔 말인지 알아? 뭔 말인지 알아? 이렇게 태어나진 않았습니다. 자, 나도 이 목소리 내가 원해서 갖고 싶은 목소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나도 사회생활하면서 군대 생활하면서 많은 애로사항이 있었습니다. 뭔 말인지 알죠? 자, 그러나 그 블로그를 십 년 넘게 십오 년 넘게 하다가 제 목소리 유튜브로 처음에 등장했을 때 제 목소리 듣는 순간 많은 분들이 좀 놀랬을 거예요. 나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 이 유-, 블로그로 통해서 아는 사람들도 있지만은 뭐 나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유튜브를 통해서 알게 된 사람들, 네 목소리가 뭐 그따위냐, 뭐 컨셉이냐, 뭐냐, 네 목소리 왜 그러냐, 뭐 싸가지 없다, 뭐 별의별 소리 다 들었습니다. 아, 뭐 이렇게 난 걸 뭐 어떡하라고. 뭔 말인지 알죠? 자, 그래서 저는 이 목소리를 사회에서 매장당하고 군대에서 고문관이 되지 않기 위해 저는 이 유튜브에서 나름대로 캐릭터를 잡았습니다. 뭔 말인지 알죠? 자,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그래도 제 고정 찐팬이라면서 제 목소리 흉내내고 멘트 따라하고 말투 따라하고 그런 분들 많습니다. 그러면서 뭐 유튜브 요즘에 왜 안 올리나요? 뭐 언제 또 올리나요? 많은 분들이 촛불 시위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하나의 자기의 그 컴플렉스를 갖지 말고 그 컴플렉스를 장점으로 승화시키는 건 어떻습니까? 자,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자, 뭐 키가 작으신 분들, 뭐 못생기신 분들, 뭐 별의별 소리 사람들 다 있을 거예요. 뭐 목소리 이상한 사람들, 뭐, 뭔 말인지 알죠?
자, 제가 이, 이 천하의 오랑캐 같은 말투, 사회에서 많은 오해를 받은 말투, 잠정 범죄자 취급받았던 이 말투, 뭔 말인지 알죠? 자, 이거를 장점으로 저같이 승화십시오. 그렇다고 무조건 나를 따라하지 말고 당신만의 캐릭터를 만드십시오. 뭔 말인지 알죠? 자, 이거 중요해요. 당신만의 캐릭터를 만드십시오. 무조건 따라하지 말고. 그리고 어, 자, 그래도 나는 해결책을 모르겠다 그러시면은 밑에 여기 전화번호 나가고 있죠. 자, 전화 주시면은 제가 여보 세요 받겠습니다. 뭔 말인지 알죠? 자, 언제든지 상담은 가능합니다. 뭐 새벽에 뭐 식전에 뭐 전화하지 마시고요. 상식 가능한 시간선에서. 자, 여러분들 컴플렉스를 장점으로 승화시켜서 성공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컴플렉스를 장점으로 승화 못 시키고 그냥 단점으로, 아, 난 안 돼. 역시 난 안 되나 봐. 난 아닌가 봐. 그냥 계속 그렇게 사는 거예요. 계속 투덜투덜거리고 비아냥거리고 자학하면서 마치 자기가 그 운명이 그 숙명이라는 듯이. 뭔 말인지 알죠? 자, 너무 그렇게 쭈그러들지 마시고 자기 자신을, 자, 긴 말 않겠습니다. 자, 승화십시오. 승화시키십시오. 지켜볼 겁니다. 자, 그러면 진짜야만 돼. 자, 그건 그렇고 오랜만이었습니다. 자, 앞으로 많은 관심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무조건 찐팬이라고 하면서 구독도 안 하고 그냥 보는 분들 많아. 자, 검사할 겁니다. 구독하세요. 뭔 말인지 알죠? 그럼 이만 끊을게요. 뭔 말인지 알죠? 그럼 부디 뭔 말인지 아시죠? 이가탄 뭔 말인지 알죠?